네, 오늘은 3월 16일 맞죠? 3월 16일. 달력은 2월달로 되어 있네. 오늘은 요 보조 매트 미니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저희가 이걸 샘플을 좀 만드는 건데 테스트를 해보려고, 예, 보조 매트를 바꿨더니 너무 무게도 무겁고 안에서 우리가 밑에 그 농막 밑에 기어들어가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너무 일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 미니로 대체하려고, 사이즈는 30cm에 30cm에 3cm, 이것도 똑같이 철망이 들어가요. 철망이 잡아주니까 큰 무리는 없어요. 가운데는 뭐 비나 그런 걸 맞질 않아서 크게 꺼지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그 사람이 그 밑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들어가서 작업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잘 안 움직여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제가 개발을 하려고 공장동에서 마리 공장동이 뭐 여기서 제작을 해보는 거예요. 요거는 40cm에 6cm, 40에 6cm, 요거는 30cm에 3cm. 기존의 거는 45cm에 75cm였는데 너무 무겁고 의미가 없더라고요. 배송 문제도 그렇고 문의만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일단 줄여보려고 다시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아마 요게 잘 되면 아마 요걸로 다 바뀌지 않을까. 밑에 들어가는 것들은 요것도 아마 바뀔 가능성이 많아요. 45cm는 너무 큰 것 같고 무게도 많이 나가고 그래가지고 좀 줄여봤어요. 일단 테스트 해보고 잘 나오면은 이걸로 대체할 생각입니다. 가격은 변동이 없어요. 만드는데 이게 더 어려워요. 사실상 저희는 다 수작업을 하다 보니까 작은 것들이 너무 어려워요. 뭐 그렇다고 레미탈 좀 더 들어갔는데 좀 적게 들어갔는데 그거 갖고 가격 변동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그냥 이걸로 진행할 겁니다.